이 초가 끝까지 무탈하게 다 탈 때까지 제가 얼마나 많이 종종걸음을 치면서 들여다보는지 여러분은 상상도 못하실걸요? 제 몸을 태워서 누군가가 살아갈 수 있는 빛의 길을 만들고 있는 초처럼 이렇게 무언가는 희생을 해야 얻어질 수 있는 게 있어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의 그 힘들고 어렵게 사는 기운들의 돈을 제가 가만히 신전에 앉아서 벌어먹고 살기에는 양심상 잘 안 되고요.
왜 이렇게 어렵게 가세요?
범올라간 당은요, 저 이지연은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면 이렇게 시간 가는 줄을 몰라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결이 다르다 그러고 색이 다르다 그러고 결국은 선생님 패턴으로 돌아간다 그러고 선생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가식이 없고 그리고 조작이 없고 그리고 거기에 인위적인 것이 없이 저답게 저의 목소리를 담고 저의 기도하는 방식을 담고 기운을 담고자 하는 거거든요. 왜 이렇게 힘든 걸 선택하냐고요? 세상에 양은 냄비가 빨리 끓어서 라면도 잘 끓일 수 있고 물도 빨리 끓어서 가스비도 절약할 수 있고 물도 빨리 끓으니까 배고프니까 승질 급한 사람이 빨리 먹을 수도 있고 좋대요. 빨리 데펴지고 빨리 끓여진 만큼 어떨 때는 물이 빨리 쫄기도 하고 빨리 타기도 하고 빨리 끓어가지고 뭐 맛을, 본래의 맛을 잃기도 하고 그만큼 빨리 끓은 만큼 빨리 식기도 해요. 여러분, 일장일단이 있다고 하는 어르신들의 말들처럼 좋은 게 있으면 분명히 불편하고 나쁜 게 따르겠죠? 산은 세상에 너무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워워 천천히 호흡할 수 있는 기운을 주라고 해요. 돈을 향해 쫓아가는 사람들한테 그리한다고 돈이 내게 오는 게 아니라고 가르치라고 하고요. 금전이라는 것 또한 내가 열심히 산 만큼, 기도한 만큼, 마음을 담은 만큼 내게 천천히 자연스럽게 봄이 가고 여름이 오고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가면 겨울이 오듯 이치에 맞게 순리대로 내게 천천히 다가오게끔 하라고 가르쳐요. 여러분, 초 한 자루가 불을 붙이고 타는데 마지막까지 태우는데 2박 3일 정도 걸려요. 밀대도 그렇고 그 윗단계의 초도 그렇고 보통 3일을 넘기지 않고 태우는 초를 켜는데요. 이 초가 끝까지 무탈하게 다 탈 때까지 제가 얼마나 많이 종종걸음을 치면서 들여다보는지 여러분은 상상도 못하실걸요? 그렇게 제 몸을 태워서 빛을 발하고 제 몸을 태워서 누군가가 살아갈 수 있는 빛의 길을 만들고 있는 초처럼, 그리고 제 몸을 태워서 신들이 온감할 수 있고 자리할 수 있도록 기운을 주는 향처럼, 가끔은 내 스트레스와 병이 걸릴 줄 알면서도 안 좋다는 걸 알면서도 태우게 되는 담배의 위안과 안위처럼 이렇게 무언가는 희생을 해야 얻어질 수 있는 게 있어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의 그 힘들고 어렵게 사는 기운들의 돈을 제가 가만히 신전에 앉아서 벌어먹고 살기에는 양심상, 성질상 잘 안 되고요. 그렇게 세상을 쉽게 공짜처럼 받아도 안 되고요.
세상은 그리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다고 하듯이 제가 그렇게 급한 승질머리 누르고 애태우는 만큼 속을 끓이는 만큼 그 누군가에게 저에게 준 만큼 그 이상을 돌려주기도 해요. 그리고 그런 간절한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마음들을 기준으로 해서 이 산에서 다시 닦고 또 닦고 흐트러졌다가도 다시 모이게 하고 오늘 넘어졌다가도 내일 일어나게 하면서 할 수 있다고 희망적이라고 아무리 어렵더라도 내가 있다고 범올라간 당이 있다고 기도의 힘이 있다고 늘 얘기합니다. 보이지 않는 신들의 기운을 어떤 거라고 꼭 집어서 말씀드릴 수도 없고 보여줄 수는 없는 안타까운 종교이긴 한데요. 그래도 기운이 살아있음을 오늘도 얘기하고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그 기운을 돌려주기 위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범올라간당 기억해 주세요.